아, 뭐야, 무서워. 아, 너무 기괴해. 똑같은 사람 뭔데? 여기로 한번 가보자. 이거 뭐야? 어디로 이어지는 것 같은데? 일단은 이어지는 것 같은데 여기 확인하고. 왜 이렇게 쫄리지? 처음 오는 데라서 너무 무서워. 분위기도 음침하고 보스 나올 것 같이 생겼는데. 어? 어, 나오는데 이거? 보스전 같은데 이거? 에? 아, 뭐야, 무서워. 아, 너무 기괴해. 똑같은 사람 뭔데? 와, 보스전.
Hush, little Calva. I'll soon birth thee anew, a sweeting fresh and pure.
와, 무서워. 대사도 무서운데? 소름 끼치는 대사야.
아, 무서워. 계속 나와. 아이, 그만 나와.
Come, sweetings. Time to be born anew.
뭔데?
Come, sweetings. Time to be born anew.
아니, 내려오라고. 이거 놀아야 되는 거야? 어떻게 깨는 거야? 아, 몰락도 없는데.
Come, sweetings.
이거 평타로 때려야 될 것 같은데.
Anew. Fear, little cove.
이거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 어떻게 깨는지 모르겠다.
Come, sweetings. Time to be born anew.
아, 아, 돌아갈걸.
Never fear, little Clover.
아, 알겠다, 알겠어.
Time to be born anew.
아, 방법이 생각났어.
얘를 죽이면서 하면 돼. 아, 왜, 뭐야, 이거 떨어지는 거. 아. 여러분, 내일 해야겠습니다, 이거. 아이고, 빡세네. 이게 감은 잡았거든요. 마지막에.